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의 산림 현장직을 꿈꾸고 청주농업고등학교에 입학한 산림환경자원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염경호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소나무 전정, 섬잣나무 분뜨기 및 소나무 가식 등 여러 가지 기술들을 몸에 익히며 48년차 충청북도 FFK 전진대회 및 전국대회를 준비하면서 다양한 수종과 농업기계, 산림 관련해 다양한 지식들을 쌓았습니다. 올해 6월 달에 소형 건설기계 조종교육을 이수하였고 현재는 산림기능사 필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의 장점은 성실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일 업무를 하더라도 남들보다 성실히 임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전에 산림기능사, 종자기능사, 조경기능사 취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산림이란 아무런 조건 없이 내 고민을 들어주는 상담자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기술들을 직접 몸으로 경험해보며 자신의 적성을 찾아볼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청주농업고등학교 산림학과에 재학 중인 2학년 이현준이라고 합니다. 충북대 산림학과를 들어가서 좀 더 산림에 대해 배우고 싶습니다. 1년 정도 외국에서 유학도 해보고 싶고 산림과 관련된 직업에 취직하고 싶습니다. 모두를 위해 아낌없이 베풀어주지만 어떨 때는 독을 주기도 하는 진짜 가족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게 해주고 그 일에 대해 알려주는 고마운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괴산에 살면서 자연 가까이 산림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청주농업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청주농가를 다니며 몰랐던 새로운 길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취업을 하기 위해 전공 과목 성적 유지는 물론 일반 과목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업 동아리 활동을 통해 각종 교내외 축제나 대회에도 참여하였고 FFK 전진대회에도 참여하였습니다. 선생님들께도 취업을 위해 준비해야 하는 과정이라던가 필요한 자격증 등을 여쭈어봐 산림기능사 자격증도 취득하였습니다. 앞으로 필요로 하는 자격증뿐만 아니라 자기개발을 위한 공부도 꾸준히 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친절히 다가갈 수 있고 전공을 살려 사람들에게 우리 산림이 친숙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알리는 업무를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산림에 대한 관심과 공부를 꾸준히 할 것이며 꼭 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자기개발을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산림을 발전시킬 수 있는 지식도 쌓을 것입니다.
산림이란 하나의 나라입니다. 각종 나무들과 동물들이 살고 있고 우리가 함부로 침범하지 않아야 우리 삶 가까이에서 치유해줍니다. 산림에서 위로를 받았으니 저도 산림을 돌볼 것입니다. 청주농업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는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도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청주농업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좋아하는 자연을 공부하고 실습하는 것이 재미있었고 저에게 산림특성화고등학교란 저의 내면을 둘러보고 나를 더 단단히 해준 공간입니다.